제20장. 첫째 달에 이스라엘 자손 곧 온 회중이 신광야에 이르러 백성이 가데스에 머물더니 미리암이 거기서 죽으매 거기에 장사되니라. 회중이 물이 없으므로 모세와 아론에게로 모여드니라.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말하여 이르되,
우리 형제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을 때에 우리도 죽었더라면 좋을 뻔하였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회중을 이 광야로 인도하여 우리와 우리 짐승이 다 여기서 죽게 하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나오게 하여 이 나쁜 곳으로 인도하였느냐?
이곳에는 파종할 곳이 없고 무화과도 없고 포도도 없고 석류도 없고 마실 물도 없도다.
모세와 아론이 회중 앞을 떠나 회막문에 이르러 엎드리매 여호와의 영광이 그들에게 나타나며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지팡이를 가지고 네 형 아론과 함께 회중을 모으고 그들의 목전에서 너희는 반석에게 명령하여 물을 내라 하라. 네가 그 반석이 물을 내게 하여 회중과 그들의 짐승에게 마시게 할지니라.
모세가 그 명령대로 여호와 앞에서 지팡이를 잡으니라. 모세와 아론이 회중을 그 반석 앞에 모으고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반역한 너희여 들으라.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리라.
모세가 그의 손을 들어 그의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치니 물이 많이 솟아나오므로 회중과 그들의 짐승이 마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 너희는 이 회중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와 다투었으므로 이를 므리바 물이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들 중에서 그 거룩함을 나타내셨더라.
이스라엘 백성이 가데스에 이르러서 불평을 하자 모세는 반석에서 물을 냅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모세의 행동을 불신의 결과로 규정하시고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지 못하리라 말씀하시며 그를 책망하십니다. 본문은 소위 므리바 물 사건의 다툼과 갈등 그리고 모세의 실수를 통해 하나님을 신뢰하며 따르는 게 무엇보다 중요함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우선 우리가 어리석은 불평을 하지 않으려면 여호와를 신뢰해야 됩니다. 미리암의 죽음은 지도자인 모세와 아론뿐 아니라 이스라엘 회중에게도 큰 영향을 줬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상실감과 갈증으로 인해서 다시 불평하는데요. 이들은 이전에도 물 부족으로 모세에게 불평했던 적이 있습니다. 새로울 게 없는 아주 오래된 문제라는 뜻이죠. 어려움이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다만 그 어려움을 통과하는 태도에 따라 결과는 완전히 달라지는 것이죠.
어려움 앞에서 불평만 하다가 쓰러지는 인생도 있고 오히려 어려움을 겪으며 더 성숙하고 온전한 사람으로 자라가는 이들도 있습니다. 따라서 어려움을 만났을 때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지혜를 간구해야 됩니다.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은 그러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이미 여러 차례 그들에게 물을 공급하셨고 매일의 필요를 때마다 채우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았습니다. 3절부터 5절의 내용을 보시면 그들의 마음이 여전히 애굽에 머물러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은 차라리 고라 일당과 함께 죽는 것이 나았으리라 라고 말하며 출애굽을 인도한 모세와 아론을 원망합니다. 또 애굽에 있던 것들이 광야에는 없다며 불평하죠. 세상에 대한 미련과 하나님을 향한 불신은 누구나 만나는 어려움을 자신에게만 쏟아지는 불공평한 처사로 믿게 만듭니다. 신자의 불평은 성격의 문제가 아니라 믿음의 문제인 것이죠. 우리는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신뢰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불평을 이기는 원리입니다. 이걸 기억하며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여호와를 신뢰할 수 있도록 특별히 우리 주님을 정말로 믿는 것이 불평을 이길 수 있는 원리임을 잊지 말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모든 것들이 가장 우리에게 좋은 것임을 잊지 않고 걸어갈 때 우리가 어리석은 불평을 하지 않게 될 줄을 믿습니다. 우리의 입술을 잘 단속할 수 있는 귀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럼 또 다음번에 뵙도록 하겠습니다.